안녕하세요. 밴드 재커입니다. 저희는 오늘 어, 음원을 녹음하러 왔고요. 여기는 합정역에 있는 칠공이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일단 드럼부터 녹음을 하려고 왔습니다. 준비하는 걸 먼저 한번 보여드리죠.
얘네 그 판
어우, 시끄러워.
분명 노래가
<laughs> 여기 스튜디오에 있는 강아지. 어디가?
아,
어, 사, 어, 사냥당했다.
야, 얘 막 귓구멍을 핥아준다니까? 나 신세계였어. 너도 간다.
어, 안 돼. 아, 형 이런 느낌이에요?
제 표정 봐. 개 좋아해.
아, 아,
아, 너무 좋아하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아, 스튜디오에 있는 강아지 이름이 호두라고 합니다. 아, 아. 어쨌든 저희는 오늘 여기서 녹음 잘 하고 다시 인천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쟤만 녹음해요, 쟤만. 응.
저쪽에 보이죠?
우린, 우린 노, 우린 놀아야지.
저 빨간 머리 아저씨.
우리 빨간, 빨간 머리 아저씨 오늘 화이팅입니다.
빨간 머리 괴한. 동영상입니까?
어, 한 명 어디 갔어? 어. 저희는 지금 에릭스펍 앞에 도착했습니다.
예.
졸려요. 후, 들어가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에서 온 밴드 재커라고 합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늦은 시간에 공연하는 건 저희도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에릭스펍에서 두 번째 공연하는 건데 저번에 왔을 땐 오픈 마이크였고 오늘은 또 되게 핫한 시간에 이렇게 사람들도 많은 데서 공연하게 되네요. 어, 저희 밴드 소개 잠깐 하자면은 어, 유튜브에 저희 밴드 이름 재커라고 치시면은 뭐 자작곡이나 이런 게 좀 나와요. 어, 재커 치실 때 제자를 어이로 치시면 안 나오고 아이로 치셔야 나오거든요. 네, 재커라고 검색 한번 해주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가사를 쓸 때 그냥 제 친구를 생각하면서 가사를 쓴 곡이에요. 이거 굉장히 좀 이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어, 너 혼자라는 생각하지 말고 주위에 소중한 사람이 있으니까 어, 같이 힘내서 살자라는 뭐 그런 가사를 좀 써봤는데 저희 마지막 곡 프레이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Let's get it!
밴드를 주제로 하는 이제 케이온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게 됩니다. 우연히. 근데 그 그때 굉장히 감명을 받아서 무작정 베이스를 사게 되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그게 나오는 그 베이스 이름이 아키야마 미오라고 하는데 이 친구들이 저를 아키야마 씨라고 <laughs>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밴드부 학교에 있는 동아리 들어가면서 좀 음악을 시작하게 됐는데, 돌아, 어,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유튜브에서 어, 동영상 같은 거를 보다가 그 저도 사실 일본 락밴드 공연 영상을 보고 음악을 시작하게 됐어요. 어, 영상 보면서 뭐, 아, 나도 저 공연을 보고 싶다 이런 거보다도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기타 치고 어, 저런 큰 무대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음악을 좀 시작하게 됐죠.
저는 중학교 때 엑스재팬 히데 동경해가지고 어, 지금까지 음악 해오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올해로 이십사 주년 차를 맞은 이제 노브레인 펑크 밴드를 이제 동경하면서 그분을 롤모델로 삼고 지금도 이제 그 노브레인을 이제 따라서 지금 음악을 하고 있는데, 그분의 그 다이나믹한 에너지가 어, 관객들을 이제 즐겁게 해주는 그런 게 요소가 엄청 많거든요. 이제 그런 에너지를 이제 저도 이제 주고 싶은 이제 그 마음에.
Back again, how to forget, we can't forget the lies the world lost along the way. And then you will rise and wherever you go, there are your time was up, so we keep moving.
우주를 담고 있는 너의 눈에서 희미하게 보이던 아픔을 모른 척했었어. 한 번 더 잡아본 너의 손끝에서는 따뜻함을 더는 느낄 수 없어. 숨도 못 쉴 만큼 무거웠던 너 어디로 날아갔을까?
빛에 묻혀 사라져가고 있어. 기억하기 싫었던 모습조차도 너와 함께 모두 지우고 있어. 태양이 떠올라도 너는 눈을 감고 서 있었어. 끊어진 그림자를 바라보면서 어두워진 이 밤이 끝나지 않길 바랬지만 다시는 오지 않을 어제를 찾으며 난 오늘도 계속 헤매고 있어. 무엇을 칠해도 보이지 않던 너 어디로 사라졌을까? 빛에 묻혀 사라져가고 있어. 기억하기 싫었던 모습조차도 너와 함께 모두 지우고 있어. 태양이 떠올라도 너는 눈을 감고 서 있었어. 빛에 묻혀 사라져가고 있어. 기억하기 싫었던 모습조차도 너와 함께 모두 지우고 있어. 태양이 떠올라도 너는 눈을 감고 서 있었어.